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7월 22일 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간밤에 편하게 잘 주무셨죠? 네. 또 지난주에는 또 계속해서 비가 내리더니 또 이번 주는 비는 또 안 내리지만 이렇게 날씨가 무덥다 보니까 개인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하루도 무덥지만 시원하게 보내실 것을 먼저 이야기 드리고 한 줄 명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작은 일이 완벽함을 만든다. 그리고 완벽함은 작은 일이 아니다. 미켈란젤로. 감사스마일도 이 작은 일에 대해서 상당히 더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작은 약속이라도 꼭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감스님들만이라도 이 작은 일이 완벽함을 만든다는 이 진리를 꼭 기억하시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4대 성인 가르침 한 줄 요약 한번 들어보시고 맞는지 한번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생은 원래 괴롭고 욕심 부리면 더 괴롭다. 공자님께서는 네가 당하기 싫은 짓은 남한테도 하지 마라 좀. 예수님은 제가 너한테 X같이 굴어도 넌 그러지 마라. 소크라테스님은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제발. 배우면 되니까. 그러니까 4대 성인의 가르침의 한 줄 요약을 감스님들께 또 이야기 드리면서 제가 스스로 위안을 받고 부처님과 공자님과 예수님과 소크라테스님의 이 한 줄 요약처럼 오늘 하루도 꼭 이 말을 갖다 명심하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추가로 드리고, 추가로 만약에 이 4대 성인 가르침의 한 줄 요약에서 플러스로 조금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주저하지 마시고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진은 주식하기 전에는 이랬는데 주식 후에는 이렇게 변했다라는, 물론 이게 뭐 맞다라고 뭐 100% 맞다라고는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진짜로 제 주변에도 이렇게 주식하기 전에는 이랬던 분들이 주식 후에는 이렇게 되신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에서 부동산으로 가는 이런 돈이 주식시장으로 가기를 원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기본적으로 의식주 중에서 가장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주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 집 마련을 하고 난 이후에 주식을 갖다가 투자를 하든 뭐 비트코인을 투자를 하시는 것을 뭐 조언드리지만, 뭐 제 얘기가 와닿지 않으신 분들은 주식 투자를 먼저 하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고, 하지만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진짜 모든 것들을 다 쉽게 말해서 올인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일 안 해도 재산이 늘어나는 분이 상류층이고, 일 안 해도 재산이 그대로면 중산층인데, 일 안 하면 재산이 줄어들고 일해도 재산이 줄어드는 서민과 하류층이 있습니다. 감스님들은 부디부디 중산층과 상류층에 해당되시는 그런 분들이 많아지길 바라고, 혹시라도 지금 서민이신 분들도 꼭 중산층에 갈 수 있는 그런 사다리를 갖다가 놓지 마시라는 말씀드리고, 사다리가 있는데 그 사다리를 갖다 걷어차지는 마시고, 내가 지금 당장 중산층으로 갈 수 없더라도 서민층에서 종잣돈을 모으셔가지고 꼭 중산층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다 꼭 잡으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감사스마일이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하고도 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감사스마일에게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해야 되나요? 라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저는 물론 5년 전에도 그랬고 10년 전에도 그랬고 15년 전에도 저는 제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라고 했었고, 최근 들어서는 더 그런 이야기들을 지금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데, 물론 나는 하류층과 서민의 층에 계시는 분들께는 제 이야기가 와닿지 않겠지만, 그래도 서민층에서 중산층으로, 중산층에서 상류층으로 가실 분들은 진짜 내 집 마련, 그리고 내 집이 또 이왕이면 또 남들이 선호하는 그런 지역, 뭐 역세권 대단지 신축, 뭐 강남, 용산, 또 서울의 그런 마포라든지 용산이라든지 성동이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곳을 갖다가 선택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제동 걸린 남북도 분도 2025년 경기도 재정자립도를 지금 살펴보면 재정자립도가 1등이 화성시입니다. 거의. 그리고 그 뒤를 성남, 용인, 수원이 지금 뒤를 잇고 있는데, 하남시도 지금 보니까 재정자립도 상당히 높아요. 근데 인구는 정말 얼마 안 되거든요. 진짜 인구가 고양시에 지금 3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와, 진짜 재정자립도 너무 높고, 그 뒤를 또 경기도 이천시가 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 경기 남도에 있는 지자체가 화성부터 광명까지가 이렇게 재정자립도가 높고 인구 또한 또 많이 있는데, 쉽게 말해서 경기 북도로 지금 나뉘어져 있는 고양시하고 파주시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재정자립도도 낮고 그러나 인구만 지금 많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도 이 경기도가 남도랑 북도랑 분도되는 것보다는 동서로 가는 게 더 맞다라는 빠숑님의 의견에 저는 찬성을 갖다 보내는 바이고, 굳이 나눈다고 하면 동서로 나눠야 되는데 남북으로 해서 한강을 갖다가 경계로 해서 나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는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거는 아마 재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진짜 여기 보시면 고양시가 인구가 108만 명인데 재정자립도가 33.8%밖에 되지 않는 이 사실을 보면서, 야, 진짜 김포시보다도 낮고 안양시, 안산시보다 더 낮고, 저는 여기에서 이천시보다 시흥시보다 더 낮다는 것에 오늘 상당히 충격을 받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찌됐든 간에 경기 남도 북도 나누는 거는 재검토가 분명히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네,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입니다. 올댓고양에서 집은 언제 사면 될까요? 라는 이 여리달님께서 이사할 집 알아보고 있고 전세로 알아볼지 매수로 알아볼지 고민하고 있는데, 지금 사는 곳은 하안동이다. 전세를 한 번 더 있으면서 2년 후 매매가 나을지 지금 매매가 나을지 의견 좀 부탁드린다 라는 여리달님께서, 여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이요 지금이요 이야기를 했고, 또 집은 언제 사는가 보다 어디를 사는가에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는 이 의견도 상당히 좋은 이야기고요. 서울 중상급지 이상, 경기 남부면 빠를수록 좋고 경기 북부나 서울 외곽이면 급할 건 없다. 앞으로 상급지일수록 더 가격이 높아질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이야기도 맞을지 또 이 의견이 틀릴지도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또 하늘땅콩님께서 이야기했던 주식과 코인, 집은 자기가 사고 싶을 때 사는 거이다 라는 이야기를 또 해주셨는데, 제가 여기에서 매드맥스 2015님의 이 의견이 상당히 좋아서 제가 이 의견을 잠깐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보통 집값 떨어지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에 타이밍 재면서 무주택자로 지낸 분들 정말 많으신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생각보다 집값 떨어지는 게 어렵다. 설령 약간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더라도 세입자로 사는 주거비용을 감안하면 집을 사는 게 총 지출면에서는 이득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우리 모두 불과 5년 전 집값 폭등을 경험했었고, 그 이유를 살펴보면 코로나로 인한 유동성 폭발이 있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는 건데, 앞으로도 이런 위기가 또 올까? 오지 않을까요? 그러면 답은 당연히 위기는 또 온다라고 되는 건데, 그리고 그때마다 돈을 풀어서 위기를 넘길 가능성이 높고, 당장 한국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정부에서 추경을 통해서 재원을 푼다고 뉴스가 또 나오는 거고, 정부에서 유동성 확대를 통해서 부동산 자극을 우려해서 대문을 닫고 주택 구입 여력을 줄이는 게 이번 627 대출 제한 정책의 핵심입니다. 이거 풀게 되면 또 수도권 부동산은 튀는 거고, 그나마 이번 정책은 국내 상황만 살피면 되는 거니까 정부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지만, 코로나 같은 세계 위기가 또 오게 되면 전 세계에서 돈을 풀어버리기 때문에 국내 한정 영향력만 발휘할 수 있는 정부에서는 어떤 부동산 대책을 내놔도 통하지 않게 된다. 이것도 우리 모두 문재인 정부 때 두 눈 뜨고 지켜봤기 때문에 매드맥스 2015님의 의견은 지금이라도 내가 만약에 준비가 되어 있거나 내가 대출 여력이라든지 종잣돈 있으신 분들은 내가 만약에 2년을 더 전세를 살고 2년 후에 또 집장만을 갖다가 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집값은 더 많이 올라가 있고 또 전세 가격도 더 올라가 있기 때문에 2년 후에 또 실행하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라도 빨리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의 그런 종잣돈이 있거나 대출이 만약에 되시는 분들은 내 집 마련을 늦추지 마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 유동성을 건드릴 만한 요소는 곳곳에 널려 있고 또 트럼프만 하더라도 금리 인하로 돈 풀어가지고 경기 부양을 또 시도하고 있고, 북극 빙하가 녹게 되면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언제 다시 돌지도 모르는 거고, 전쟁이 또 발생하게 되면 종전 후 대규모 경기 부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유동성을 건드리는 요소이고, 또 아직 확신할 수는 없지만 스테이블 코인도 지금 위험 요소이다. 여차하면 전 세계 유동성을 두 배로 키울 우려가 있으니까 라는 매드맥스 2015님의 의견을 그냥 흘려 듣지 마시고, 일단 감사스마일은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은 언제 할까요? 집은 언제 사면 될까요? 이런 질문을 저에게 정말 많이 하고 2년 있다가 뭐 4년 있다가 집값 떨어지면 산다라는 이런 이야기, 더 올라가게 되면 또 사게 되는 게 또 사람의 심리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여기에서 인간의 힘으로 미래를 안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긴 하지만 실거주라면 등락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인플레 방어용으로 내 집 한 채는 언제든지 마련하는 게 좋고, 더군다나 고양시는 집값 거품도 거의 없는 지역이고 실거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감사스마일이 요즘같이 이제 이렇게 불볕 더위에 제가 최근에 이제 향동이라든지 원흥 그리고 이제 삼송 지축을 갖다 지금 많이 가게 되는데, 어제는 향동에 저녁에 향동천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운동을 갖다 하는 모습들을 한 저녁 7시에서 8시 사이에 지켜봤는데, 정말 제가 DMC 호반베르디움 더 폴의 4단지가 상당히 좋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고, 특히 뭐 2, 3, 4단지 중에서 특히 4단지가 좋고, 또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던 송은이 씨가 살고 있는 향동 1블럭 DMC 리슈빌 더 포레스트도 정말 좋은데, 진짜 여기는 다 숲이다. 단지 조망도 단지 내부도 다 숲으로 이루어져 있고, 바로 단지를 끼고 있는 진짜 이 향동천이 저기 두산 2부까지 이렇게 연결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향동에 내 집 마련을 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아, 나는 향동이 지하철이 없어서 그렇다라고 하면 삼송이나 원흥역 주변이나 지축, 그리고 나는 조금 향동이 가격이 조금 무겁다고 생각하시면 신원동도 지금 6억대 지금 매수할 수 있는 아파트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도심에 하천이 흐르고 그리고 이 공기부터가 서울 은평항이랑 또 틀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삼성벨트, 창릉천벨트에 오셔가지고 진짜 임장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감사스마일이 제가 부동산을 하고 있고, 제가 스타필드 고양 앞에 삼성 미소부동산에서 이편한 세상 1차에서 이제 여기에 106동 앞에 있는 부동산에서 이제 저도 부동산 일을 하고 있는데, 문득 생각해 보면 진짜 작년 재작년에 집을 갖다가 샀으면 됐을 텐데, 그때는 뭐 금리 때문에 또 집이 값이 또 폭락한다는 여러 가지의 폭락론자의 이야기에 휩쓸려서 의사결정을 못했다고 하면, 오히려 저는 지금이 오히려 지금 서울에 20억, 30억, 40억, 뭐 50억짜리를 갖다가 만약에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뭐 6억에서 9억 사이로 해서 내 능력에 맞춰가지고 지금 전세를 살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로 늦더라도 내년 전까지, 그러니까 올 하반기 내년 전, 특히 이제 내년 5월 뭐 6월 전 이전에 내 집 마련을 갖다 할 수 있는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진짜 감사스마일이 제가 많은 곳을 다녀봤어요. 뭐 하남이라든지 그다음에 광명이라든지 동탄이라든지 광교라든지 다 다녀봤지만, 진짜 이렇게 자연 친화적으로 동강거리도 넓고 그리고 쾌적하고 또 중앙 도심으로 해가지고 호수공원은 없지만 이런 창릉천과 그리고 오금천 그리고 공릉천 그리고 향동천 이렇게 도심에 이런 하천이 흐르는 곳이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더 좋고, 또 창릉 3기 신도시가 이제 열심히 지금 첫마을 공사를 하고 있고, 최근에 제가 보다 보니까 GTX-A 창릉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쪽도 주변 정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GTX-A 창릉역 주변 그리고 중심 상업지역으로 해가지고도 이제 이런 것들이 주변 정리가 되어가는 것들 모습을 보면서 일단 창릉의 이런 진행 속도도 아마 좀 빨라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올 지금 뭐 내년에 지금 S4블럭과 S3블럭, S1블럭 3개 블럭이 지금 본청약을 앞두고 있는데, 물론 창릉에 사전청약 당첨되신 분들은 기다리는 게 맞겠지만 나머지 분들은 지금의 창릉천 벨트 주변으로 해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서두르실 것을 말씀을 좀 드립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진보정권 집권 때는 항상 집값이 올랐다. 그리고 서울 집값은 오늘이 가장 싸다라는 감사스마일 부동산 연구소에 제가 이 글을 갖다가 올렸는데, 일단은 뭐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진보 정권 집권 때는 항상 집값이 올랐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규제 때문에 더 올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극심한 가격 상승이 발생을 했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 가지고 제가 지금 이재명 정부의 그런 부동산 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갖다가 제가 비판을 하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일단 지금 돌아가는 것들이 진짜 심상치 않아 보인다는 말씀 드립니다. 문재인 정부 때도 집값을 확실히 잡겠다라는 국민과의 약속을 다 저버렸고, 그리고 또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대통령이 되기 전에 부동산을 갖다가 공급을 많이 늘리고 세금을 가지고 규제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지금 들리는 이야기에 의하면 세금도 지금 만지작거리고 있고, 공급은 오히려 지금 LH에 공공 쪽으로 해서 임대나 아니면 지분 적립형으로 지금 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민간 분양, 그 다음에 공공 분양에서 이제 온전한 내게 지금 많이 줄어들 거라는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지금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제 고민하게 되고, 그리고 더 또 센 정책이 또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집을 갖다가 물론 공급 정책을 갖다 보고 또 새로운 또 규제 정책을 보고 또 이제 서울의 조정지역을 또 묶이는 것을 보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 저는 그 전에 일단 6억에서 9억 사이에는 충분히 풍선 효과로 이제 이런 확산 효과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지금이 더 좋은 기회이고 타이밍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감사스마일 의견에 이제 동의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많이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제 수요가 한꺼번에 또 몰리게 되고, 그러면 공급은 부족하게 되고, 지금 공급 부족은 앞으로 3년간 수도권, 특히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들 공급은 부족하다는 것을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남들보다 조금 더 먼저 움직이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서울 사람들이 서울의 비싼 가격으로 인해서 근처 경기 인천으로 이동 중에 있고, 주거비 공급 부족으로 인한 이동이기 때문에 서울 인구 유출이 아니라 서울 진입을 기다리는 대기 수요 때문에 서울 수요는 계속되고, 그리고 서울의 공급은 부족하고, 또 앞으로 서울의 신축 분양가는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가격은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수도권 및 지방 모두 입주 물량이 지금 최저치면서 인허가 착공 물량도 모두 최저치면서 신축이 너무 귀해질 것 같다. 당연한 양극화가 강남 3구라든지 마포, 용산, 성동 등등 해서 이제 뭐 강동이라든지 또 서대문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확산돼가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저는 서울만 계속해서 올라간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서울만 올라가지 않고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 경기도 F4 포함해서 뭐 다산이라든지 별내라든지 구리라든지 의정부라든지 그리고 고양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운정신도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검단신도시, 김포한강신도시, 청라, 그리고 인천까지도 이렇게 확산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서울만 집값이 올라가고 고양시는 집값이 안 올라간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뭐 가슴은 아프지만 시간이 지나 보면 알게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매매라든지 전세시장이 지금 잠시 조정 중이었을 때도 월세는 예외 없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요.
조정이 와도 진짜 월세시장 꾸준히 오르고 공급 감소라든지 전세 월세화, 그리고 아파트의 대출 규제, 그리고 오피스텔 또 최근에 또 오피스텔 중에서도 이제 아파텔도 지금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최근에 삼성 쪽에서도 이제 아파텔을 매수를 갖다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날씨가 덥지만 그래도 지금 내 집 마련을 갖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임장을 오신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 생각은 감스님들만이라도 내 여건에 맞춰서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하실 것을 조언드리면서, 내 집을 갖다 장만을 해서 물론 단시간에 부자가 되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일단 저는 내 집을 마련해서 내가 편안하게 내가 어떤 또 투자를 갖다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내 집 마련이라는 말씀을 거듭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마지막으로 결론을 드리면, 집은 언제 사면 될까요? 네, 제 방송 보시면서 지금 당장 행동을 하시면 가장 좋겠지만, 정말 부부와 함께 이 집 부분에 있어만큼은 하루라도 빨리 의사결정을 하시고, 능력이 되든 만약 능력이 안 돼가지고 내 대출을 갖다 조금 일으켜가지고 해야 된다고 하시면 이거는 정말 하루라도 빨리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고맙습니다.